오늘은 금호석유화학에 대해 파헤쳐 볼 거예요. 이 기업 과연 얼마나 강력한 투자처일까요? 금호석유화학은 합성고무, 합성수지, 정밀화학 등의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현황이에요. 합성고무 부문에서 약 이조 천육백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나타내며 총 매출에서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. 최근 삼 년간 매출액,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이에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액 약 육조 삼천이백억 원 이상, 영업이익 약 삼천오백억 원 이상, 당기순이익 약 사천사백억 원 이상의 성과를 냈죠. 자산, 부채, 자본 총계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이천이십삼 년 기준 자산은 약 칠조 구천칠백억 원 이상, 부채는 약 이조 천사백억 원 이상, 자본 총계는 약 오조 팔천삼백억 원 이상이에요. 더 자세한 투자 전략과 연금저축, 아이알피에 대한 내용은 프로필의 링크를 참고하세요.